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티비 봉수현생 이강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오일 오늘장 특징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에 대한 소개가 나가고 있는데요. 저는 현재 주식회사 평택촌놈에서 현물 전문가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코스닥에 있는 종목 그리고 이티에프죠. 인버스나 레버리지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추천을 하고 있고요. 장중에 실시간 문자, 채팅방송, 매일 아침 유료회원 전용 게시판을 통해서 전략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또 직장인과 전업을 구분해서 전략을 전달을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수익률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백이십육 퍼센트 누적이 됐고요. 이천이십일 년은 이제 서서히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요. 삼월 같은 경우에는 뭐 표면적으로는 수익이 거의 없었어요. 이때는 이제 단기 종목에서 수익이 별로, 어, 좋지 않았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중기 종목, 단기 종목 뭐 백 퍼센트가 예, 넘어가는 중기 종목, 그리고 단기 종목도 백 퍼센트에 육박하는 종목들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결과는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렇게 단기나 중기나 크게 수익이 나는 종목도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좀 짧게 수익이 나는 종목들도 계속 나올 것 같아요. 사월 들어서는 어쨌든 흐름이 굉장히 좋습니다. 앞으로 뭐 수익이 계속 확대가 될 것 같으니까 어, 합류하실 분들은 합류하셔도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앞으로는 점점 더 흐름이 좋아질 것 같으니까. 그리고 중기 종목을 또 신규로 추천을 해서 앞으로 그 종목도 흐름이 나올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월에 매매했던 내역인데요. 삼월에 매매했던 내역은 또 정리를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는 종목은 한일진공입니다. 이 종목 오늘 상승했다가 좀 조정받았는데요. 어, 조정받으면 기준대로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천백 원, 천사십 원 분할 매수고요. 손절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 수익은 플러스 이십 퍼센트 이상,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단기적으로 흐름이 나오니까 짧게 접근하셔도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평택촌놈티비는 유튜브에 다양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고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오일 오늘장 특징주, 오늘은 한일진공에 대한 기준가를 전달해 드렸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